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에게 새 날을 주시고 생명 있는 몸으로 눈을 뜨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삶이 결코 헛되지 않고 귀하고 복된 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장마로 인해 습하고 무더운 날씨지만 이 계절 또한 저의 삶과 만물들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실수가 없으시며 완전한 줄 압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일정이 선하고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의 몸과 마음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저의 몸과 마음을 받으시고 오늘도 저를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 저의 삶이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이 머무는 열린 하늘 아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의 몸과 마음이 하늘문이 열린 곳에 있게 하시고 제가 있는 곳이 하늘문이 열린 축복의 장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제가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저를 도우라고 보내신 천사들도 함께 있게 하옵소서. 제가 오늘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의 장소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제가 있는 곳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천사들의 활발한 활동이 나타나는 기적의 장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의 오늘의 삶을 가로막고 방해하는 악한 자들의 역사를 물리쳐 주시고 하늘의 은혜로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가 특별한 삶을 살지 않고 소소하고 평범한 삶을 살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일상이 평범할지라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샘솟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여 감사로 물들게 하옵소서. 저의 오늘의 삶이 주님으로 인한 감사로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원하는 대로 안 되고 제가 기도한 대로 안 될지라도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저의 삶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라도 감사함으로 세상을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제가 믿음이 좋을 때도 함께 하시며 믿음이 연약할 때도 저와 함께 하시는 줄 압니다. 제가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또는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영원하며 변함이 없으십니다. 제가 근심과 걱정으로 불안해하며 안절부절할 때도 주님은 여전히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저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항상 지켜주시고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저의 영원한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마주할 수 있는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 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강물처럼 흘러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저의 오늘의 삶이 하늘문이 열린 축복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인한 감사의 고백이 넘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일을 마치고 잠자리에 들 때 후회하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최선을 다해 살았다고 감사의 고백을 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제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지라도 하늘의 지혜와 인내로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오늘 어떤 선택이나 결정을 할 때 육신을 따르는 생각이 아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어떤 선택이나 결정의 순간마다 보혜사 성령님을 따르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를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에게 새 날을 주시고 생명 있는 몸으로 눈을 뜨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삶이 결코 헛되지 않고 귀하고 복된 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장마로 인해 습하고 무더운 날씨지만 이 계절 또한 저의 삶과 만물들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실수가 없으시며 완전한 줄 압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일정이 선하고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의 몸과 마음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저의 몸과 마음을 받으시고 오늘도 저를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 저의 삶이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이 머무는 열린 하늘 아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의 몸과 마음이 하늘문이 열린 곳에 있게 하시고 제가 있는 곳이 하늘문이 열린 축복의 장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제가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저를 도우라고 보내신 천사들도 함께 있게 하옵소서. 제가 오늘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의 장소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제가 있는 곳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천사들의 활발한 활동이 나타나는 기적의 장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의 오늘의 삶을 가로막고 방해하는 악한 자들의 역사를 물리쳐 주시고 하늘의 은혜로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가 특별한 삶을 살지 않고 소소하고 평범한 삶을 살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일상이 평범할지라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샘솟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여 감사로 물들게 하옵소서. 저의 오늘의 삶이 주님으로 인한 감사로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원하는 대로 안 되고 제가 기도한 대로 안 될지라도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저의 삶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라도 감사함으로 세상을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제가 믿음이 좋을 때도 함께 하시며 믿음이 연약할 때도 저와 함께 하시는 줄 압니다. 제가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또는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영원하며 변함이 없으십니다. 제가 근심과 걱정으로 불안해하며 안절부절 할 때도 주님은 여전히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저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항상 지켜주시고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저의 영원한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마주할 수 있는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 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강물처럼 흘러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저의 오늘의 삶이 하늘문이 열린 축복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인한 감사의 고백이 넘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일을 마치고 잠자리에 들 때 후회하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최선을 다해 살았다고 감사의 고백을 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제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지라도 하늘의 지혜와 인내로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오늘 어떤 선택이나 결정을 할 때 육신을 따르는 생각이 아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어떤 선택이나 결정의 순간마다 보혜사 성령님을 따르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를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에게 새날을 주시고 생명 있는 몸으로 눈을 뜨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삶이 결코 헛되지 않고 귀하고 복된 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장마로 인해 습하고 무더운 날씨지만 이 계절 또한 저의 삶과 만물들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실수가 없으시며 완전한 줄 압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일정이 선하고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의 몸과 마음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저의 몸과 마음을 받으시고 오늘도 저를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 저의 삶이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이 머무는 열린 하늘 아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의 몸과 마음이 하늘문이 열린 곳에 있게 하시고 제가 있는 곳이 하늘문이 열린 축복의 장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제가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저를 도우라고 보내신 천사들도 함께 있게 하옵소서. 제가 오늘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의 장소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제가 있는 곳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천사들의 활발한 활동이 나타나는 기적의 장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의 오늘의 삶을 가로막고 방해하는 악한 자들의 역사를 물리쳐 주시고 하늘의 은혜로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가 특별한 삶을 살지 않고 소소하고 평범한 삶을 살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일상이 평범할지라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샘솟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여 감사로 물들게 하옵소서. 저의 오늘의 삶이 주님으로 인한 감사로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원하는 대로 안 되고 제가 기도한 대로 안 될지라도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저의 삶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라도 감사함으로 세상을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제가 믿음이 좋을 때도 함께 하시며 믿음이 연약할 때도 저와 함께 하시는 줄 압니다. 제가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또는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영원하며 변함이 없으십니다. 제가 근심과 걱정으로 불안해하며 안절부절할 때도 주님은 여전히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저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항상 지켜주시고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저의 영원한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마주할 수 있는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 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강물처럼 흘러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저의 오늘의 삶이 하늘문이 열린 축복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인한 감사의 고백이 넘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일을 마치고 잠자리에 들 때 후회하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최선을 다해 살았다고 감사의 고백을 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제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지라도 하늘의 지혜와 인내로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오늘 어떤 선택이나 결정을 할 때 육신을 따르는 생각이 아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어떤 선택이나 결정의 순간마다 보혜사 성령님을 따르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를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에게 새 날을 주시고 생명 있는 몸으로 눈을 뜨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삶이 결코 헛되지 않고 귀하고 복된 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장마로 인해 습하고 무더운 날씨지만 이 계절 또한 저의 삶과 만물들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실수가 없으시며 완전한 줄 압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일정이 선하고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의 몸과 마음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저의 몸과 마음을 받으시고 오늘도 저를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 저의 삶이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이 머무는 열린 하늘 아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의 몸과 마음이 하늘문이 열린 곳에 있게 하시고 제가 있는 곳이 하늘문이 열린 축복의 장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제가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저를 도우라고 보내신 천사들도 함께 있게 하옵소서. 제가 오늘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의 장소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제가 있는 곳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천사들의 활발한 활동이 나타나는 기적의 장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의 오늘의 삶을 가로막고 방해하는 악한 자들의 역사를 물리쳐 주시고 하늘의 은혜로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가 특별한 삶을 살지 않고 소소하고 평범한 삶을 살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일상이 평범할지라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샘솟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여 감사로 물들게 하옵소서. 저의 오늘의 삶이 주님으로 인한 감사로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원하는 대로 안 되고 제가 기도한 대로 안 될지라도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저의 삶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라도 감사함으로 세상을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제가 믿음이 좋을 때도 함께 하시며 믿음이 연약할 때도 저와 함께 하시는 줄 압니다. 제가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또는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영원하며 변함이 없으십니다. 제가 근심과 걱정으로 불안해하며 안절부절 할 때도 주님은 여전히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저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항상 지켜주시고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저의 영원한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마주할 수 있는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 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강물처럼 흘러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저의 오늘의 삶이 하늘문이 열린 축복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인한 감사의 고백이 넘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일을 마치고 잠자리에 들 때 후회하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최선을 다해 살았다고 감사의 고백을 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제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지라도 하늘의 지혜와 인내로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오늘 어떤 선택이나 결정을 할 때 육신을 따르는 생각이 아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어떤 선택이나 결정의 순간마다 보혜사 성령님을 따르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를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